네, 에, 그 제목을 저희가 말씀 도발이라고 했습니다. 말씀 도발. 도발이 뭐죠?
도발.
네.
갑자기 뭘 하는 느낌이 강하죠.
어, 그, 아니, 그것보다도 북한이 도발했다.
예.
이런 뭐예요? 이게 속된 말로, 예, 그치.
한판 뜨자.
예, 덤벼라 이런 얘기죠. 어. 우리 일중 청년이 언제 도발합니까? 장호 청년.
제가 일중이한테요?
아니, 도발은 이 도발은 여기 여기서 아래에서 위로 하는 거잖아.
<laughs> 일중이가 저한테요?
어, 언제 도발을 합니까, 잘?
도발할 때. 아, 비방, 비방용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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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하는군요, 도발을.
예.
어, 우리 일중 저 형제는 어, 우리 청년들 후배들이 뭐 갖고 자꾸 도발을 해요? 날 도발하네 이럴 때 있잖아요.
괜찮나?
뭐 도발해요? 어, 특정 인물을 얘기해도 좋아요. <laughs>
오.
한가리가
어, 안거리가. 어.
축구로 도발해요.
아, 축구로?
네, 되게 못하는데요.
어, 어, 예, 이런 걸 도발이라고 하죠, 도발. 자, 우리 그래서 어, 오늘은 말씀을 도발, 우리 말씀한테, 말씀에게 도발한다. 그것보다는 원래 뜻은 뭐라고 써있냐면 한번 거기 뭐 읽어볼까요?
도전하여 발전한다.
예, 도전하여 어, 발전한다. 예, 그래서 말씀을 도전한다. 이제 어떤 의미냐면 어, 우리가 말씀이 이렇게 했으면 그 말씀에 우리가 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은. 그죠? 예. 근데 우리 항상 그 말씀에 가 있는 척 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교회 신앙생활 하면서 왜 그런 가 있는 척, 예, 우리 문장호 청년은 언제 그런 척을 많이 하죠? 언제?
언제 많이 하는 것보다 언제?
예.
예. 네. 뭐 척을 한다는 건 사람들 앞에서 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뭐 사람들이 좀 있으면 그러지 않을까요?
음. 그렇지, 그렇죠. 뭐 폭로해달라는 얘기가 아니고, 아, 내가 이럴 땐 좀 그런 거 있더라, 있더라, 이런 거 뭐 언제입니까?
딱히 그런 건 많진 않지만 저도 모르게 나옵니다.
음,
제가 의도하진 않고 그냥 사람이 많을 때 가끔 가끔 그런 그러지 않을까.
음, 어, 사람 많을 때, 음, 아, 그렇게, 네. 어, 우리 일중 청년은 언제 이렇게 척합니까?
식기도요.
아, 식기, 아, 식기도 할 때, 어, 식기도 할 때, 아, 진심이죠. <laughs> 어, 그건 척보다 진심 같은데, 어, 나는 목사잖아요. 척으로 살아야 돼요. 척으로 살고 척으로 끝나야 돼. 왜냐하면 그거 안 하면, 아, 물론 다 근 척이라는 게 아니고, 그거 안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시험이 들어요, 성도들.
음.
예, 나도 청년들이랑 막 하면서 막 이렇게, 이렇게 센 소리 있잖아요. 이런 이거 막 이렇게 막 이게 그러면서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아, 누구 상처받을까봐 <laughs> 그런 걸 못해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이, 이, 이런, 이런 된장, 뭐 고추장, 응? 어, 뭐 이런, 이런 망할 뭐 이런, <laughs> 예, 그런 어?
이거 방송 잠깐.
어, 아, 아, <laughs> 아, 죄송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무 생각 없이 그랬네. 하여튼 어, 저는 이제 말, 우리 뭐 도발 리얼리티니까 도발을 그렇게 좀 해요.
네.
예, 저기 온풍기 좀 꺼주세요. 이제 덥네요, 이제. <laughs> 어, 어, 갑자기 막 열이 나네요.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음, 그런 때가 많아요, 진짜. 그래서 오늘 그 우리가 이제 리얼 양육이라는데 이제 첫 번째 믿음인데 도대체 믿음이란 게 뭔가? 어, 믿음이, 믿음이 뭔가? 그러니까 믿음으로 교회 나오는가? 아니면 사람 만나러 나오는가? 아니면 신념으로 나오는가? 어때요? 어, 우리 일중 청년은 어, 내가 사람 만나러 나오는 것 같다라고 느낀 적 있어요?
예전엔 그랬는데 지금은 사람 때문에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혹시 자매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뭐 자매 때문에 안, 절대 안 나오고.
아, 그렇습니까?
그런 자매가 없다.
<laughs> 아, 그래서 자매가 없군요.
<laughs> 아니 그런 자매가 교회.
어. 그래도 목사님 보러 나오. 아, 아, 예, 강요에 의한.
아, 네, 그게 어느 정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laughs> 예, 그렇고. 예, 또 우리 장호 청년은 어, 내가 이거 문화나 신념 아닌가? 형식적으로 나오는 거 아닌가? 그럴 때가 있었나요?
그럴 때가 뭐 많, 많이 있었죠. 그리고 교회 있을 때도 그런 게 그런 걸 느낄 때도 있고 항상 그렇게 뭐 믿음으로 모든 걸 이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거나 하는 거 하지 않을 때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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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어, 어, 그런 속담 알아요? 그런, 그런 얘기? 너무 교회 가기 싫어. 어, 나 쉬고 싶은데 오늘 날씨 너무 좋고 그래서 완전 축구하고 싶은데 조기 축구 막 가고 싶어. 그래서 아, 교회 가기 싫다 막 그랬더니 옆에 엄마가 와서 그러더래요. 얘야, 꼭 가야지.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너는 꼭 가야지. 네가 목사인데.
목사님 얘기.
아,
목사님 얘기.
<laughs> 목사인데 가야지. 그리고, 그리고 목사님들이 제일 그 뭐죠? 그 이렇게 고통스러운 말이 있대요. 어떤 말이냐면 이렇게 이제 뭐 옌지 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지만 자기가 어 이렇게 아프다고 그러고 교회 빼먹고 이제 큰 교회였나 봐요. 부목사님한테 맡기고 아프다고 골프를 치러 간 거예요.
아,
어,
근데 골프 치러 가서 홀인원을 한 거예요.
와,
엄청 자랑하고 싶잖아요.
자랑을 못하죠.
언제 어디서? 어, 어, 하나님 왜 오늘 홀인원입니까? 내가 너에게 주는 벌이다.
예, 뭐, 뭐 농담이겠죠?
음.
<laughs> 농담이겠죠. 어, 주일날 골프 치러 갔다가 갑자기 아닌 하늘에 번개가 쳐서 죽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음, 이제 이런 것들, 사람, 신념, 문화, 형식 이렇게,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는가. 아, 그죠? 어, 이제 뭐 우리 얘기 좀 많이 했으니까 우리 청년들도 어, 또 이 방송을 보는 사람들도 아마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하지 않을까 싶어요. 도대체 믿음이란 무엇인가?
음.
아, 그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되죠. 여러분들에게 또 질문해 봅니다. 도대체 여러분들은 어떻게 정말 믿음으로 교회 오는가, 아니면 정말 사람 만나러 오는가, 정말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가. 아, 물론 하나님 만나러 어, 오시겠죠. 그러나 어, 정말 계속 그런가, 이런 고민을 참 많이 하게 돼서 우리 믿음에 대한 정의가 좀 바르게 세워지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성경적으로 우리가 좀 바르게 세워보고 싶어요. 자, 이제 그 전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 장호 형제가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저에게 믿음이란
왜 웃어요, 근데? <laughs> 약간 갑자기 비웃네.
삼십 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laughs> 네, 저에게 믿음이, 제가 생각하는 믿음은 어쨌든 보이지 않는 거를 그 신뢰한다 그래야 될까요?
음. 음. 음.
그런 게 이제 믿음인 것 같고, 또 그걸 순종하는 거, 이제 그게 믿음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정의 내리기는 어렵지만 지금까지
보이지 않는 것을 신뢰하고 믿는 거.
신뢰하고,
보이는 건 안 신뢰해요?
아니죠. 우선은 그 인간이라는 게
음. 아, 그래서 자매가 안 보여서 신뢰를 많이 하시나요?
<laughs> 이거 자매에게 가나요? <laughs> 안 가면 아유, 신뢰하죠.
<laughs> 삐처리 해주세요.
네, 신뢰하죠.
<laughs> 어, 그렇죠.
그 사람도 신뢰하고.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아, 알지 못하고 확인하지 못하는 것들도 신뢰한다. 뭐 이런 의견 들면서, 예, 이렇게 포장을 많이 하고 과장을 많이 하죠.
아, 그래.
또 믿음이. 믿음이 약간, 믿음이 약간 좀 심리적인 게 있는 것 같아요. 자매한테 한마디 할래?
사랑합니다.
<laughs> 네, 저 피디 자매가 비웃네요. <laughs> 자, 우리 그 다음에 예, 일중 청년은 믿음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앞에서 다 얘기해버려갖고.
오, 자매가 있나요?
어허.
아, 그건 아니에요.
<laughs> 그거까지?
<laughs>
아, 그건 아닌데 저희 믿음이란 어떻게 보면 믿음이 음, 마음 마음으로 믿어야 되니까 믿음은 진짜 이영이 말한 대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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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뢰하고 신뢰,
신뢰. 신뢰한다. 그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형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신뢰 신뢰
말씀을 신뢰한다.
어, 저를
어, 예.
네, 말씀을 신뢰해야죠.
예, 못 믿을 사람이죠?
네,
망합니다.
네.
망합니다.
마음.
어, 저는 이 믿음이 너무 추상적이에요. 너무 방대해요. 그래서 어떨 때는 야, 믿음 좋다 그러는데 난 어떨 때 믿음 안 좋을 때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청년 때, 제가 청년 때, 음, 그 작은 교회를 좀 많이 섬겼던 것 같아요. 작은 교회를 많이 섬겼는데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는데 평일에 아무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저만 나와서 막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는 거예요. 막 밤새도록. 옛날에 이제 이게 이렇게 뭐죠, 이렇게 피피티가 없을 때니까 예, 차트 막 쓰잖아요.
종이로.
근데 그때 차트 병이었어요. 군대에서. 그래서 차트를 막 노래 가사 그거 막 열다섯 곡씩 막 차트 써야 돼요. 그래서 막 저거 차트 쓰고 있, 있는데 그때 막 이렇게 그래도 이제 열정인지 믿음인지 믿음이라고 합시다. 믿음 좋았던 것 같아요. 막 혼자서 지하에 혼자서 막 이렇게 했어요. 근데 에, 어떤 자매가 이제 퇴근했다가 딱 온 거예요. 완전 실망한 거야. 왜 실망했냐면 사람들이 와 있을 줄 알았는데, 교사들이 와 있을 줄 알았는데, 교사들이 열 몇 명이 되는데 내가 그때 총무이긴 했거든요. 교사 총무. 나 혼자 와서 <laughs> 노래 부르고 하고 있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이렇게 퇴근하면서 피곤할 거 아니야. 나를 팔짱 끼고 탁 보더니만 그러더라고요. 선생님, 선생님 뭐가 그렇게 좋아요? 그래서 내가 아니 좋은 건 없고요. 그냥 뭐 그냥 하는 거죠. 뭐 그랬더니 다 어디 갔어요? 그러면서 글쎄요. 정 믿음 좋으시네요. 저는 못하겠어요. 왜? 왜 아무도 안 도와주는 거죠, 다들? 그리고 성경학교 하자. 근데 그분이 장로님 딸이었어요. <laughs> 근데 목회자 자녀들은 아무도 안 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예, 목회자 자녀들 잘해야 돼요. <laughs> 여기서 막 상처를 받은 거예요. 근데 어, 그때 나는 믿음이라기보다는 이런 것 같아요. 내가 맡았으니까. 책임감. 뭐 책임감도 믿음이라 생각하면 어쩔 수 없겠죠. 그래서 믿음이란 범위가 어, 근데 열심히 일하면 믿음 좋다 그러고, 그죠? 잘 나오면 믿음 좋다 그러고, 헌금 잘하면 믿음 좋다 그러고. 근데 그런 행동이 물론 결과일 수 있지만, 어, 근데 어느 순간에서 시험이 들면 어떻게 돼요? 도망가 버리잖아요. 그럼 또 막, 음, 제가 그래서 산으로 도망갔잖아요. 백담사로. <laughs> 절로 도망갔죠.
괜찮, 괜, 괜찮나요, 이거?
어, 확실, <laughs> 확실하게 도망갔죠.
<laughs> 아, 아,
확실하게. 예, 근데 삼 개월 동안 가서 거기서 근본불교 공부한다고 갔다가 거기서 정말, 어, 말씀을 듣게 돼요. 그래서 제 믿음은 제가 그래서 말씀을 좀 찾아봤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 말씀이 있는데 히브리서도 있고, 근데 저한테 딱 꽂히는 말씀이 있었어요.
그 말씀이 이제 오늘 하박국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어, 로마서의 이제 우리 일 장 십칠 절, 십육, 십칠 절도 이 말씀을 근거로 인용해서 믿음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믿음이란 뭔가를 제가 고민하면서 이 말씀을 딱 보면서 아, 이제 이렇게 경고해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믿음은 제가 봤을 때 우리 것이 아니더라고요. 아, 인간은 열심히 하는 건 믿음이 아니고 그것은 뭐냐, 신념이거나 열심이거나 열정이에요. 그럼 그게, 그게, 그게 구원을 줬다면 우리가 구원에 우리가 간섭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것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게 믿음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이 하박국 시대를 보면은 이제, 이제 열방들이 이제 이 바벨론, 아수르 뭐 이런 많은 나라들이 계속 이스라엘을 괴롭혀요. 근데 힘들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이, 이, 이 이스라엘 민족들도 이제 부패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막 하나님께 따지는 거예요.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아니 우리가 왜 이렇게 타락했고 왜 이렇게 하나님 믿는 백성이 아닙니까? 막 따졌어요. 그때는 야, 아직 멀었어. 그러다가 막 하나님과 막 재론하다 이 장에서 이 말이 딱 떨어져요. 그래서 막 기다려서 하나님 제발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하면 이걸 이겨낼 수 있을까? 뭔가 이제 대안을 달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때 하나님 말씀이 이러는 거죠. 너는 이 묵시, 이 묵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그러니까 나의 말을 기록하여 쓰래요. 판에 명백히 새기되. 근데 보세요. 명판에 글씨를 판에 새기래. 옛날에 뭐 종이가 뭐, 뭐 부족했을 수도 있겠고 판에 새기래. 근데 뭐라 어떻게 새겨요? 명백히 새기되 그 다음 뭐라 읽어보세요. 뭐라 돼 있죠?
달려가면서
달려가면서 읽어요. 운동해, 운동해. 축구해. 근데 왜 달려가면서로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왜 그랬을까요?
언제 어디서든.
오, 좋아요. 언제 어디서든 또
달려가면서도.
어. 왜 달려가면서도 이거 읽으래요?
어딜 가든.
어딜 가든. 뭐 똑같아요. 언제 어디, 어딜 가든. 제가 저는 힌트를 줬죠. 어떤 힌트를 줬냐면 이 사람들 바벨론, 아수르 막 쳐들어온다 그랬죠.
도망가요.
그쵸.
도망가는.
도망가면서도 이거 읽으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 어디 놓치지 마세요. 도망가면서도 읽으래요. 뛰어다니면서도 읽으래요. 오늘 말씀 읽으셨나요?
문장호 청년? 네. <laughs> 김을주 청년? 네. 네. 제가 오늘 요거 설교 준비하려고 삼십 장 읽었어요. <laughs> 요거 준비하려고. 네. 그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왜 신명기 육 장 사, 오 절에 나오잖아요. 내 기호, 내 뭐, 뭐 문설주, 너 뭐 문인방, 그리고 뭐 여기 손목에 기호를 삼고, 뭐냐면 온몸의 말씀 투성이에요. 온몸에. 그러니까 항상 말씀을 계속 그 이렇게 읽으래요. 그 어떤 위기, 어떤 힘든 자리에서도 말씀을 읽으래요. 아, 그러니까 믿음은 계속 공급받아야 되는구나. 믿음이 탁 들어왔는데, 야, 믿음! 아니에요. 빠져나가요. 그게 아니라 그래서 어떻게 해요? 계속 묵시의 말씀을, 그러니까 그 말씀을 읽게 하는 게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계속 그 말씀을 어떻게 하래요? 읽으래요. 시도 때도 없이 언제 어디서나 어, 도망을 갈 때든지 공부하기 전이나 공부하기 전에 피곤할 때에도 분명히 말씀을 읽으래요. 그래서 그래서 그 극단적 표현이 도망가면서도 쫓기면서도 죽을 것 같은데도 이 말씀을 읽으라. 읽, 읽을 수 있게 하라. 그 제일 좋은 건 뭐겠어요? 외우면 되죠. 외우, <laughs> 외우면 되는 거예요. 그 왜 그 유대인들이 어, 아우슈비츠에서 보면 죽어가면서 말씀을 암송하고 막 피, 막 이렇게 손톱으로 막 그 말씀을 쓰고 이런 게 보인대요. 끝까지 그 말씀을 의지한 거죠, 사실은 그 사람들은. 그렇게 읽으래요. 근데 이 묵시는 뭐래? 정한 때가 있나니 때가 있대. 그 종말에 속히 이르겠고 이제 올 거래. 그 말씀이 응할 때예요. 결국 거짓되지 아니. 말씀은 진실하대요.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기다리래. 너희 우리 할 일은 뭐예요? 말씀을 계속 읽고 기다리래요. 지체되지 않고 어떻게 해요? 반드시 응하리라. 그리고 나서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은 정죄하지 못한, 이 그가 누구냐면 이방인 민족, 바벨론, 힘 있는 사람. 뭘 믿는 사람들이에요? 말씀이 아닌 다른 걸 믿는 사람들, 그죠? 돈, 권력, 학위, 능력, 이거 믿는 사람들은요 교만해요. 생태적으로 교만해요. 왜? 가진 게 있으니까. 갑자기 이 얘기하니까 우리 딸 생각나네요. 저한테 항상 그랬거든요. 아빠는 조금 교만한 것 같은 것 같아요. 제가 그러죠. 당당한 거다, 자신감 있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교만해 보였다면 죄송합니다. 이게 자기 가진 게 있으면 교만한 거예요. 예, 힘이 있으면 교만한 거예요. 확실하게 웃으세요. 비웃으려면. <laughs> 어, 진짜 비웃는 거군요.
아니.
아, 이 촬영 끝나고 봅시다. <laughs> 그들은 정직하지 못해요. 여러분, 교만의 열매들이 그런 거예요. 자기를 과장해야 되거든요. 드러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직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약한 거, 부끄러운 거, 연약한 것을 그것을 치부로 여기기 때문에 그걸 못 드러내는 거예요. 제가 되게 충격적인 거 이런 거예요. 제가 아는 친구 목사님이 어느 날 어떻게 친구가 됐냐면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갑자기 밤에 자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기 삶 그리고 자기 가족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런 얘기 나한테 해도 되나? 근데 그때 알았어요. 대단히 정직한 친구. 네. 그래서 진짜 친구가 됐어요. 너무너무 정직한 거예요. 자기 고백을 한 거죠. 친구라 생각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냐면, 근데 어, 정직은 하나님, 정직과 겸손은 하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장 정직하고 겸손했기 때문에 자기 하나님이 인생으로 와서 뭐예요? 자기 인생의 모든 것 아프고 그 약한 것들이 그대로 정직하게 드러났죠. 그런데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자, 의인은, 자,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어, 근데 믿음은 도대체 뭔데? 믿음이. 믿음이 뭐냐면 이전에 나온 얘기예요. 이 말씀이 너희 속에 들어가서 역사하는 것이 믿음이다. 믿음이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온 상태가 믿음이래요. 이, 이때쯤 되면 우리가 얘기해야죠. 믿습니까? <laughs> 이렇게 얘기하죠. 강요하는 거 아닙니까? 자, 믿음이란 뭐라고? 그 묵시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여기서 묵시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새기도록 읽고 묵상하여 우리 속에 들어와서 내가 행동하는 것, 그걸 믿음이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게 뭐 열심일 수도 있고요. 최선을 다할 수도 있지만 그게 믿음이래요. 그래서 그 믿음의 내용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의 아홉 가지 열매 있죠. 사희하호 자양충 온정, 뭐 신대원 날 때문에 사랑, 희락, 화평, 온유, 자비, 양선, 충성, 절제, 어, 오래 참음. 이게요, 틀린 게 아니에요. 똑같은 열매예요. 사랑의 열매. 그 여러분, 어, 사랑 안에 어, 뭐 자비가 있고, 자비 안에 양선이 있고, 다 똑같은 열매, 똑같은 열매의 맛이, 믿, 그게 믿음의 열매인데 믿음의 열매의 맛이 틀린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서 뭐가 나, 자비가 나오고 사랑이 나오고 충성이 나오고 온유가 나오고, 그게 믿음이 있는 사람의 삶이라는 거예요. 뭐 이걸 열심히 하고 저걸 열심히 하고, 아, 물론 그럴 수 있지만 그 열심보다 그 안에서 그 온유함이 있느냐, 그 안에서 그 은혜가 있느냐, 겸손이 있느냐, 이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믿음은 그렇게 열매 맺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뭐예요? 믿음은 주의 말씀을, 이 묵시의 말씀을 시도 때도 없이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읽고 묵상하는 게 믿음이라고 합니다. 어, 좀 이렇게 어떻게 믿음이 성경적으로 조금 이렇게 제가 나눠드렸는데 어, 어떻습니까? 우리 김일중 청년 소감은?
믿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어, 기회가 됐습니까?
마음이 더듬는데.
어, 대단히, <laughs> 대단히 그 아주 그 형식적이고 상투적인 말이지만 굉장히 은혜가 됩니다.
<laughs>
네. 또 김, 저기 문장호 청년.
어디서든 읽을 수 있는 그 말씀, 이게 어쨌든 제 생각에는 말씀 계속 제 안에 받아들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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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야 잊어버리지 않고 어딜 가든 말씀을 계속 네, 새길 수 있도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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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사실은 미, 그 말씀이 들어와야 기도도 하고 말씀이 들어와야 믿음이라는 게 생성돼서 실현할 수 있는 거고, 말씀이 없이 하는 순간 그 다음에 자기 의가 돼요. 자기 열심이 되고 자기 자랑이 돼요. 어, 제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말씀이 있는 상태, 그 상태가 믿음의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 절씩 읽고 어, 어, 누가 기도하고 마칠까요? 오늘 문장호 청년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한 절씩. 자, 제가 먼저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아, 하박국 이 장 이 절 사 절입니다. 제가 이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 하나님 주신 그 믿음, 하나님 선물로 주신 그 믿음, 우리가 하나님께 또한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청년부들 한 명 한 명 가운데 또한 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말씀 잘 기억하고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언제 어디서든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 말씀이 먼저 떠오르고 우리가 그 말씀을 날마다 또한 묵상하며 또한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우리 청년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도 하나님, 우리의 삶이 실제적으로 조금씩 변화가 되고 하나님께 또한, 어, 사랑을, 어, 더 많이 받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청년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다음 시간에 봐요.
다음 시간에 봐요.